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오늘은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단비 같은 곳을 알게 되어 기가 막힌 백반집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월동에 위치한 행복식당입니다. 식사 전 촬영 허락은 받았으나 안 그래도 바쁘신데 식당 홍보가 되는 걸 꺼려하신 점도 있으니 한가한 시간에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영상도 짧고 굵게, 가게 주변 주차 공간이 일부 있으나 그게 여러분의 자리가 될 확률은 매우 낮을 듯 합니다. 실내는 평범한 밥집 스타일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일단 왼쪽으로 눈이 가는데요. 요즘 물가 생각하면 혜자 천국입니다. 그중 가장 고가인 생선구이 정식 10,000원과 중간에 가성비 넘치는 제육볶음 7,000원을 추가 주문하였습니다. 잠시 후 생선구이 정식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이게 10,000원입니다. 만족 안 하실 분들 없으시죠? 찬으로는 열무김치, 건새우볶음, 어묵볶음에 이건 바로 닭강정, 오징어 젓갈에 쌈장이 제공됩니다. 블로그들을 좀 찾아보니 반찬 구성은 조금씩 바뀌는 듯 합니다. 큼지막한 고등어 한 마리가 잘 익어서 나오고요. 여기에 생선구이를 주문하면 기본으로 된찌까지 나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 한번 받고 식사에 들어갑니다. 고등어 잘 익어서 젓가락으로 쑥쑥 누르면 분리가 잘 되고요. 맨 생선살 먼저 먹었는데 겉바속촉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맨밥에도 바로 올려서 먹으면 이거 밥도둑입니다. 된찌도 작은 뚝배기지만 재료 넉넉하고 맛있습니다. 생선구이와 먹는데 이 정도면 더 바랄 건 없습니다. 자반고등어가 보관 잘못하거나 자칫하면 비리고 짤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완벽한 고등어 구이였습니다. 물에 말아서 먹는 생선구이도 맛있지만 찌개를 주시는데 밥을 안 말 수가 있나요? 된찌에 말아서 먹는 생선구이는 더 맛있습니다. 추가로 주문한 제육덮밥입니다. 채소에 숨어서 삶기 힘든 고기양이 절대 아니고요. 양도 넉넉하고 국도 같이 주십니다. 기본찬과 제육덮밥과 국까지 7,000원. 추가 설명 필요 없겠죠? 맛은 제육볶음의 정석이라고나 할까요? 맛있단 얘기죠. 밥이랑 한번 먹고 바로 비벼버렸습니다. 그냥 이 제육에 국만 있어도 될 가격에 맛있는 찬들까지 피처링 되니 동네 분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 듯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국밥도 두 그릇 때리는 저인데 나중에 먹은 제육덮밥은 조금 남을 정도로 양도 넉넉했습니다. 직원분들도 친절하셨고요. 기분 좋게 1끼 2식 하고 왔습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